속 터져. 아, 속 터져 정말. 아, 그러길래 한 번이라도 더 의심을 해봤어야지.
아, 속았어. 나도 속았다고.
아, 정말 사람이 물러 터져서 진짜.
아, 여보. 아, 속이려고 작정하는데 그럼 뭐 나라고 별 수 있어? 뭐 당신 같으면 안 속았을 것 같아?
이 사람이 진짜.
여보세요?
박진석 씨 핸드폰 맞죠?
네, 그런데요.
저는 금융위원회 최동환이라고 하는데요.
예?
놀라지 마시고요. 지금부터 제가 하는 이야기 잘 들으세요.
아니, 무슨 일이신지.
금융위원회 조사 결과 박진석 씨 은행 계좌가 자금 세탁에 연루가 돼 있어서요.
자금 세탁이요?
현재 코로나 시국으로 인해 출석 조사 대신 우선 이렇게 유선으로 조사를 실시하겠습니다.
아, 예.
지금 최대한 빨리 은행 계좌에 있는 돈으로 인출하셔서 금융위원회 직원한테 전달하셔야 되거든요. 제가 박진석 씨 이메일로 관련 서류 보내드렸으니까 확인해보세요.
이게 뭐야? 금융위원회 긴급 조사 결과 귀하의 은행 계좌가 자금 세탁에 연루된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금융위원회 담당자의 조치에 따르지 않을 경우 압수수색을 받게 됩니다. 아, 여보세요? 아, 예, 전데요. 제 통장이 그 자금 세탁에 이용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자금 세탁과 관련이 없다는 것을 저희한테 증명하셔야 되거든요. 지금부터 제 안내를 잘 따르세요. 은행 계좌에 있는 돈 전액을 인출해서 금융위원회 직원한테 전달해 주십시오.
아, 그러면 뭐 저한테 아무런 문제가 없게 되는 건가요?
은행 계좌 비우고 추가 조사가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말씀드리는 거고요.
네, 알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예. 네, 안녕하세요. 예. 예.
일단 박진석 씨 추가로 조사할 게 있으니까 여기서 잠시만 기다려 주시겠어요?
아, 예, 알겠습니다. 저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강원도 삼척에서 실제로 발생한 이 사건은 금융위원회 직원을 사칭해 자금을 편취한 사건인데요. 피해자가 무려 9,200만 원을 사기당한 안타까운 사건입니다. 피해자 박 씨는 이메일로 위조된 압수수색 영장 공문을 받고 두려움을 느낀 나머지 보이스피싱을 의심하지 못한 채 금융사기 피해를 입었습니다. 금융기관을 사칭하는 경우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본인을 금융감독원, 자산관리공사 등 정부 및 공공기관에 있다고 소개를 하고 범죄 연루, 개인정보 유출로 예금 보호가 필요하다면서 계좌 이체나 금융정보를 요구합니다.
그리고 지시에 따르지 않을 경우 공무집행방해로 처벌을 받는다며 피해자에게 겁을 주고 급한 상황이라며 전화를 끊지 못하게 만든 후 현금 인출을 유도합니다. 그리고 공공기관 직원이 방문할 것이라면서 돈을 직접 전달하거나 안전하게 보관하기 위하여 집안 곳곳에 돈을 숨겨놓게 합니다. 공공기관은 절대 전화로 금융정보와 계좌이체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이 내용 기억하셔서 더 이상 피해가 없어야겠습니다. 금융사기 방지를 위해 꼭 확인하세요. 의심하고 전화 끊고 확인하고.